우리 성도는 세상에 대해서는 어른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팔 장 십칠 절에 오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그 나라에 결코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해요. 어디 같이 가서 심방을 가거나 식사하거나 모임이 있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전화가 계속 와요. 엄마 뭐해? 엄마 뭐 먹어? 엄마 집에 냉장고에 먹을 거 없어? 엄마 언제 들어와? 아이들이 수시로 엄마를 체크해요. 그건 뭔 뜻이에요? 아이들이 엄마를 필요로 하고 있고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하나의 표현이에요. 지금 다윗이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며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만큼 찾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얼마만큼 여러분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한번 살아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의 모든 삶이 마치 어린아이가 엄마를 절대적으로 의지하듯이 시시로 모든 일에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어린이와 성도가 되길 축복합니다.